새해 첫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습니다. 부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3%를 기록했는데 서울, 광주와 함께 전국에서 상승률이 가장 높았습니다.
특히 귤, 토마토, 배가 가격이 크게 올랐고 부산에서는 대중교통 요금 인상으로 체감 물가가 높은 수준입니다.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새해 첫 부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3%를 기록했습니다. 서울과 광주, 전남 지역과 함께 전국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가장 높았습니다. 농축산물이 6.8%, 공업제품 1.9%, 전기가스 수도요금 4.2%, 서비스 품목은 3% 상승했습니다. 체감물가인 생활물가지수는 3.7% 올랐고 신선채소와 과실 가격이 반영된 신선식품지수는 12.8% 상승했습니다. 귤과 토마토, 배 가격이 크게 오른 영향입니다. 귤은 54.4%, 배 50.8%가 올랐는데 토마토 가격은 70.9%나 올랐습니다.
사과나 딸기, 배, 감 이런 쪽이 다 생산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지금 몇 개월째 하락한 그 물가가 좀 비싼 상황이고요. 그리고 귤 같은 경우는 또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가격이 비싸면서 수요가 증가해서 좀 가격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
전기, 가스와 수도요금은 4.2% 상승에 그쳐 지난 3개월간 매월 8%대에 올랐던 것과 비교해서는 상승폭이 크게 줄었습니다. 부산 지역 체감 물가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건 대중교통 요금 인상이 잇따랐기 때문입니다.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시내버스 요금이 25.2%로 상승했고 택시 요금 18.3%, 도시철도 요금은 11.5%나 올랐습니다. 부산 지역 학원비 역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중학생, 고등학생 학원비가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각각 3%, 2.8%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물가 상승폭이 둔화했지만 생활과 밀접한 체감 물가는 계속 오르면서 설 차례상 준비를 앞둔 시민들의 근심도 깊어지고 있습니다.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.